안녕하세요. 무비입니다. 저는 지금 동묘에 왔어요. 와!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 동묘 쇼핑. 오늘의 영상 제목은 동묘에서 같이 쇼핑하기예요. 동묘에서 옷 사는 거랑 그냥 동묘 곳곳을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여기가 동묘 메인 옷무덤이에요. 사람 진짜 많아. 여기 이렇게 이런 패딩? 이게 이천 원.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? 여기 크로커다일. 헐, 나 떡국 사고 싶어. 이거 괜찮죠? 아, 여기 오염 있다, 오염. 계산이요.
요건 삼천 원인데?
이건 두 개는요?
그것도 삼천 원씩 다 반반은. 그 구천 원. 팔천 원 줘, 팔천 원. 아유.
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걸 지금 고민 중입니다. 허리가 크긴 큰데 동묘에서 허리 재는 법. 어, 야, 이거 괜찮은데? 목에 딱 맞아. 자수가 진짜 귀여워. 아노락 득템? 우와, 야, 야, 오늘 대박인데? 내가 이렇게 여기서 득템한 적 없어. 아직 시작인데? 어떡하지? 어떡해, 벌써 이만큼이나 샀어. 이 떡코를 만 칠천 원에 get했습니다. 요즘 유행하는 체크바지. 괜찮죠? 이걸 사야겠어. 이천 원. 이천 원. 잠바 골든 자켓 사천 원. 이거 이만 육천 원. 이거 팔천 원에서 이천 원, 삼만 육천 원 샀어.
너무 힘들어. 지금, 지금 오만 원 썼거든요? 오만 원 썼는데 지금 몇 벌을 샀냐면 오만 원에 열 개, 열 벌. 진짜 너무 무거워. 그리고 팔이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. 엄마한테 엄청 혼나겠다. 왜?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무거워. 진짜 한 십 킬로그램 드는 것 같아요. 진짜로. 진짜 십 킬로그램짜리 두 손에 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옷을 많이 샀어. 지금 약간 쉬고 있는데 이제 두 시 반이거든요. 두 시 한 사십 분 넘은 것 같은데 밥을 먹어야 돼요. 왜냐면 유나랑 저랑 둘 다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. 배고파 배고파. 옷을 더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일단 식당으로 가서 밥을 먹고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와 함께하는 무비와 함께하는 동묘 쇼핑 <laughs> 하지마! 무비와 함께한 동묘 쇼핑 재밌었나요? 동묘는 정말 짱인 것 같아요. 진짜. 오늘 제가 동묘 와본 것 중에서 제일 득템한 날이에요. 너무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도 동묘를 한 번씩 오셔가지고 옷을 득템했으면 좋겠네요. 네, 제가 오늘 산 옷들은 집에 가서 깨끗이 빨아가지고 동묘 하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기대해주시고 이번 동묘에서 같이 쇼핑해요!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 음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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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지 마라.